안녕하십니까? 걀라호른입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달러의 가치를 가늠할 수 있는 달러 인덱스 선물은 일간 차트에서 백이십일 지수 이동 평균선을 가뿐히 뛰어넘은 뒤 상승세를 이어가 백사 초반에 이르렀습니다. 현재 달러가 머물고 있는 곳은 지난 여름 저항대로 작용한 가격대로 백사부터 백육까지 여러 저항선이 광범위하게 분포돼 있습니다. 본격적인 달러 강세에 앞서 달러는 지뢰밭처럼 펼쳐진 저항선을 하나씩 돌파해야 할 임무를 부여받은 것입니다. 지난 구월 중순 달러 인덱스는 구십구 후반과 백 초반에 형성된 강한 지지대를 확인한 다음 상승했는데 상승하면서 지지선을 착실히 만들지 않고 거침없는 상승을 이어와 강한 저항대를 뛰어넘기에는 상승 동력이 다소 떨어지지 않았나 합니다. 만약 달러가 계속 힘을 얻어 백육을 넘어선다면 백십 대까지 무난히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 만큼 달러에게 남은 상승 동력이 충분한지 점검해 볼 시점이라 하겠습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 달러 인덱스 선물은 백사 초중반에 형성된 저항대에서 한 발 물러선 모습입니다. 백사 점 사공대까지 상승했던 달러 인덱스 선물은 이십일 이동 평균선 부근까지 조정을 받은 뒤 반등했는데 상승세를 이어갈지 다시 조정에 들어갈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재차 도약해 백오에 다다를 수 있지만 백사 중반에서 다시 저항에 부딪혀 조정에 들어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달러가 다시 조정에 들어가면 이중 천장형 패턴을 형성하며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 있음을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이 퍼센트 넘게 오른 가운데 미 국채 수익률도 상승했습니다. 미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은 사 점 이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미 상무부는 지난 구월 내구재 주문이 계절 조정 기준으로 지난달보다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두 달 연속 줄었지만 시장이 예상한 마이너스 일 점 공 퍼센트보다는 높았습니다. 미시간대의 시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칠십 점 오로 지난 사월 이후 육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소비자 심리가 개선됐다는 이번 조사 결과는 다른 경제지표와도 결을 같이하고 있습니다. 미국 구월 소매 판매는 전달보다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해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이십삼 일 발표한 시월 경기 동향 보고서도 미국 내 연방준비은행 담당 지역에서 경제활동 둔화는 감지되지 않았다고 진단했습니다. 미국 경제만 성장하는 미국 예외주의가 힘을 얻는 가운데 미국 소비자들의 경제 심리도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의 고용 사정이 나빠질 수 있다는 우려와 달리 미국 경제는 이른바 노랜딩을 할 가능성이 높음을 여러 지표들이 보여주는 셈입니다. 유럽 중앙은행의 요아힘 나겔 독일 중앙은행 총재는 유로존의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빠르게 이씨비의 이 퍼센트 목표를 향해 낮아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연례 총회에 참석한 나겔 총재는 기자들과 만나 생각보다 일찍 이 퍼센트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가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씨비는 내년 사 분기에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한 바 있는데 나겔 총재의 발언은 이보다 더 빨리 이 퍼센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다는 의미로 시장 전문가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크리스틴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는 금리 인하는 명확하지만 인하 속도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언급했는데 블룸버그는 이씨비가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는 빅 컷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다고 풀이한 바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씨비가 앞으로 네 차례에 걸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씩 금리를 인하해 내년 중반까지 예금금리를 이 퍼센트 수준에 맞출 것으로 예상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시장은 연준이 다음 달 기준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을 사 점 오 퍼센트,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할 가능성은 구십오 점 오 퍼센트로 보고 연방기금 금리 선물에 반영했습니다. 하워드 마크스 오크트리 캐피털 매니지먼트 회장은 미국 기준금리는 앞으로 오에서 십 년 동안 평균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에 머무를 것으로 전망한 데 반해 모건 스탠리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꾸준히 인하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재집권한다면 외환시장의 관계 당국이 개입하지 않더라도 달러 가치가 오를 것으로 보고 있는데 관세 인상을 포함한 트럼프의 경제 정책은 인플레이션을 일으키고 그 때문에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도 느려질 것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한편 지난 일 일 이란의 미사일 공격에 대한 보복을 공언해온 이스라엘이 현지 시간으로 이십육 일 세 차례에 걸쳐 이란을 공습했습니다. 이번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을 놓고 이란 공군 방공사령부는 방공 시스템이 공격을 성공적으로 대응했다며 이스라엘 폭격에 따른 피해는 제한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 당국은 자국민들에게 침착함을 유지하며 국영 언론의 보도를 신뢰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스라엘이 공습한 곳은 핵시설이나 원유 관련 시설이 아닌 군사시설이고 이란 역시 이번 공습에서 피해가 제한적이었음을 강조하는 등 양측 모두 전면전은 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악시오스는 이스라엘이 이란 공습 전 네덜란드를 통해 표적이 어디인지 미리 이란에 알리며 이번 공격에 대응하지 말라고 경고했다고 보도하고, 이란 역시 이번 공습에 대응할 계획이 없음을 외국 중재자를 통해 이스라엘에 통보했다는 보도가 나오는 등 서로 국내 여론을 달래고 대외적인 명분을 살리는 이른바 약속대련이 아니었냐는 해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란 내부 분위기의 척도인 리알화 환율은 이십오일 달러당 육십구만 리알에서 폭격 뒤인 이십육일엔 육십육만 리알로 하락해 금융시장은 이란의 보복 대응 가능성을 낮게 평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란은 재보복을 예고하고 이스라엘은 이란이 다시 보복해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하면 더 중대한 공격에 나설 것이라고 강조하는 등 미국 대선 향방과 함께 중동발 리스크에 촉각을 기울여야겠습니다. 걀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갤라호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